인생을 이해하려 해서는 안 된다. 인생은 축제와 같은 것. 하루하루를 일어나는 그대로 살아나가라. 바람이 불 때 흩어지는 꽃잎을 줍는 아이들은 그 꽃잎들을 모아둘 생각은 하지 않는다. 꽃잎을 줍는 순간을 즐기고 그 순간에 만족할 뿐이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당신에게 보내는 안부편지 그대에게 말해요의 윤채연입니다. 한 주일도 평안하셨나요? 어제는 2월의 절기 우수였습니다. 빗물이라는 뜻의 우수는 겨울철 추위가 물러가고 얼음이나 서리가 녹는 봄을 알리는 절기입니다. 지금은 다시 꽃샘 바람이 불고 있지만 머지않아 초목에 새싹이 트이고 봄이 우리 곁에 바짝 다가서고 있다는 말이겠지요. 제가 방금 낭송해드린 릴케의 시처럼 정말 인생은 이해하려 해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저 하루하루 일어나는 그 현실을 받아들이며 그 시간을 사는 게 정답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살면서 여기까지 와보니 납득이 가지 않는 일이 너무나 많고 기쁠 때보다 오히려 힘들 때가 더 많은 것이 인생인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은 예상할 수 없었던 지진과 재난으로 튀르키예와 시리아 사람들이 큰 슬픔 속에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뉴스 속에서 보이는 참혹한 현실은 절망적입니다. 그런 현실을 마주하기 힘들다고 해서 또는 우리나라의 문제가 아니라고 해서 외면해서는 아니 되겠지요. 지금 우리보다 더 어려운 환경 속에서 힘들어하고 있는 난민들을 위해 조금 더 나은 환경에 있는 우리가 마음을 내어주고 회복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전 그대에게 안부편지를 보냅니다.
Good morning. 며칠 포근하더니 꽃샘바람인지 바람이 찬 봄날의 아침입니다. 절기인 우수도 지났으니 이 찬 바람은 곧 따뜻한 봄으로 연결되겠지요. 살면서 우리는 무수한 다짐과 계획을 세우지만 사실 그 계획들을 실천해 나가기는 정말 쉽지 않지요. 또 뭐한 살면서 일어나는 수많은 문제들을 다 해결할 수 없기에 그 변수 앞에서 오히려 허튼 시간을 보내는 일이 종종 생기기도 하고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는 여러 가지로 평화를 잃고 혼란스러운 곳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예상치 못한 지진과 내전으로 재난의 어려움에 처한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현실은 참혹 그 자체입니다. TV 뉴스 속에서 마주한 그곳의 어린아이들의 눈빛을 잊을 수가 없더라고요. 해맑아야 할 아이들의 처연한 눈빛에 마음이 아렸습니다. 그들과 우리는 어떻게든 연결되어 있기에 그들의 슬픔과 아픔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주변에서도 구호 물품과 헌옷가지를 구호단체에 보내달라는 메시지들이 줄을 잇고 이미 적십자사나 여러 구호단체 그리고 국민 개개인들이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향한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이곳에서 그들의 아픔에 공감하며 선한 마음을 내어준다면 아마도 혹한의 날씨에 거리에서 지내는 그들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날개짓하여 그곳으로 가 닿아서 작은 희망의 불꽃들을 그들에게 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을 향한 전 세계적인 도움의 손길을 기억하고 그분들이 용기를 얻으셔서 하루빨리 일상이 회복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입니다. 그들을 향한 우리의 작은 관심과 정성이 모여 생존의 위기에 직면한 먼 나라 이재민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는 일이니까요. 그들과 우리의 세계가 흔들리지 않도록 긍휼한 마음을 잃지 말아야겠습니다. 언 땅 속에서도 푸른 보리가 자라듯 무성한 아픔 속에서도 머지않아 꽃처럼 피어날 좋은 시간이 우리 곁으로 찾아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꽃샘바람을 잘 견디고 나면 따뜻한 3월의 시간이 우리 곁으로 찾아올 거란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니 씩씩하게 한 주일 보내시길요. 안녕.
지루한 하루가 불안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그 마음을 고이 넣어둔 채로 무너지는 발날을 봐야 해. 익숙한 향기에 그대가 숨을 못 쉬고 내 하루를 돌아볼 때 아무런 말 없이 그대 쉴 수 있게 내가 늘 있을게요. 이 모든 이야긴 거짓이 아니라 믿어줄 수 있나요? 그 모든 순간은 우리가 맞다는 대답을 할 거예요. 기억날까? 종이에 쓰려 했던 무덤덤한 대화는 달콤해. 잘 지내 난 그렇게 말하려 해. 인사는 상상을 하곤 해. 익숙한 향기에 그대가 숨을 못 쉬고 내 하루를 돌아볼 때 아무런 말 없이 그대 쉴 수 있게 내가 늘 있을게요. 이 모든 이야긴 거짓이 아니라 믿어줄 수 있나요? 그 모든 순간은 우리가 맞다는 대답을 할 거예요. 오늘은 아쉽겠지만 물어봐줄 사람이 없네요. 부끄러운 비밀을 들켜도 난 여기 있을게요. 익숙한 향기에 그대가 숨을 못 쉬고 내 하루를 돌아볼 때 아무런 말 없이 그대 쉴 수 있게 내가 늘 있을게요. 이 모든 이야긴 거짓이 아니라 믿어줄 수 있나요? 그 모든 순간은 우리가 맞다는 대답을 할 거예요.
The 네, 방금 들으신 노래는 가수 10cm 권정열이 부르는 노래 우리가 맞다는 대답을 할 거예요 였습니다. 가끔 10cm의 노래를 듣곤 하는데 이 노래는 가사가 먼저 제 마음을 두드린 것 같아요. 가끔 누군가의 안부를 물으려다 멈칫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저의 그런 망설임에 대해 제 마음을 대신 이야기해 주는 것 같았거든요. 익숙한 향기에 그대가 숨을 못 쉬고 내 하루를 돌아볼 때 아무런 말 없이 그대 쉴 수 있게 내가 늘 있을게요. 이 모든 이야기는 거짓이 아니라 믿어줄 수 있나요? 그 모든 순간은 우리가 맞다는 대답을 할 거예요. 네, 릴케의 시처럼 바람이 불 때 흩어지는 꽃잎을 줍는 아이들은 그 꽃잎들을 모아둘 생각은 하지 않고 꽃잎을 줍는 그 순간을 즐기고 만족한다고 합니다. 해결되기 어려운 고민과 걱정들은 어린아이들처럼 가볍게 떨쳐버리고 우리가, 내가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것들에게 손 내미는 것이 현명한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을 마주치더라도 자주 머뭇거리지 마시고 흘러가는 대로 마음이 시키는 대로 움직여 보아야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본 진행의 윤채원, 녹음 편집 락피디, 제작에는 은행나루 마을 방송국이었습니다.